속초 여행 마지막 날.
아니, 집 가는 날 날씨 좋아지는 거 국룰 아니에요? 아쉽긴 하지만 마지막 날이라도 날씨 좋아서 다행이다 생각하고 즐기려고요.
이틀
이틀 내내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은 하늘이 맑고 깨끗해서 나오자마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남친은 시부모님이랑 골프 치러 가고 저는 오전에 혼자 자유시간 보냈어요.
숙소
숙소 바로 앞에 젤라또 가게가 있었는데 아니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사람들이 이거 하나씩 들고 있어서 도대체 뭐길래 싶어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감자맛, 단호박맛, 쑥맛이 있는 거예요.
거든요.
제가 또 구황작물 덕후라서 이거 안 먹어볼 수가 없거든요. 세 가지 맛 다 먹고 싶었는데 한 가지 맛, 두 가지 맛만 고를 수 있어서 저는 감자랑 쑥으로 골랐는데 사장님이 또 센스 있게 단호박을 맛보기로 주셨더라고요.
거든요.
사장님 센스 최고! 감사합니다. 감자랑 쑥맛 둘 다 맛있었는데 제 최애는 쑥으로 하겠습니다. 햇살 만끽하면서 젤라또 먹다가 남친한테 연락 와서 택시 타고 점심 먹으러 출발했어요.
미리
미리 전화해봤는데 웨이팅 세 팀이라서 오 괜찮네 했다가 45분 대기해서 들어갔어요. 여긴 블루리본 5개나 받은 화덕피자집인데 저희는 피자 3개, 파스타 2개 주문해서 먹었고 피자는 콰트로 치즈 피자가 제일 맛있었고 파스타는 명란 파스타 꼭 주문해서 드세요.
저희 세요.
제가 12시 30분쯤 도착했는데 조금 지나니까 예약이 다 마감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한 12시쯤 오셔서 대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요.
속초 와서 이것저것 되게 다양하게 먹었는데 여기도 역시나 맛있었어요.
속입니다. 아요.
아버님이 사주신 거라서 싹싹 긁어서 다 먹고 강릉시장으로 문어 사러 왔는데요. 너무 넓고 사람이 많아서 길을 잃어. 아무튼 문어 2kg 사서 포장하고 차 막힐 것 같아서 얼른 출발했는데 2시간 거리를 6시간 걸려서 왔어요.
네.
타코 먹으면서 연휴 마무리했는데 이제 현실로 돌아간다.
샀어요.
나 출근하기 싫어.